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년도 삼월 북괴 김정은이가 소형 핵탄두 개발에 성공했다라며 공개했던 소형 핵탄두 화산 삼십일형. 당시에 북괴 김정은이는 개발에 성공한 소형 핵탄두 화산 삼십일형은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에도 장착이 가능하며 또한 초대형 방사포에도 장착 가능, 이스칸데르급 이 미사일에도 자, 장착이 가능하며 나아가 에스엘비엠 잠수함 탄도미사일에도 장착이 가능하다라며 일곱 개 이상의 무기에 장착이 가능한 소형 핵탄두를 개발, 개발 성공 발표했다가 개망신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미국을 비롯한 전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김정은이가 공개한 화산 삼십일형 이 소형 핵탄두는 모듈화, 규격화 여러 가지 면에서 한마디로 뭐다? 가짜다. 있을 수 없는 전 세계에 이런 소형 핵탄두는 있어본 적이 없다라고 김정은을 발칵 뒤집어 엎었죠. 또한 김정은이가 얼마 전에 발사에 성공했다라며 군사 정찰위성, 지금 현재 한국과 오키나와 미국 본토에까지 정찰위성이 이 순회하며 촬영에 성공했다라고 하는데 정작 김정은이가 공개한 게 없지요. 깡통이란 이야기죠. 깡통. 이런 일련의 김정은의 거짓말의 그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역대급 한미일 동맹의 강화, 또한 윤석열 정부의 강력한 응징 의지 때문에 김정은이가 뭔가를 계속 발표해야 하는데 할 때마다 거짓임이 드러나지요. 자, 지금 김정은의 역대급 사기극 난리가 났습니다. 순항미사일 발사 성공, 핵 잠수함 전부 구라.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 알에프에이 외신이 소상하게 전했습니다. 김정은 성공했다라고 하는 모든 것, 순항 불가 미사일, 핵 없는 핵 잠수함, 평양발 허풍. 최근 정말 다양한 미사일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이번에는 잠수함 발사 순항 미사일 에스엘씨엠이라고 주장하는 불화살 삼 다시 삼십일형 시험 발사를 했습니다. 에스엘씨엠 순항 미사일이라면 미국이 전쟁을 시작할 때 적진에 대량으로 쏟아붓는 토마호크 미사일이 생각나는데 이제 북한판 토마호크가 나오는 건가요? 라는 질문에 한국의 자주국방 네트워크 이일우 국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 정권은 일월 이십사일 미사일 총국이 주관이 돼 불화살 삼 다시 삼십일 순항미사일을 서해로 시험 발사했고, 일월 이십팔일 김정은이 직접 참관한 가운데 같은 미사일을 동해에서, 이 동해, 동해에서 시험 발사를 했습니다. 일 차 발사 때와는 별다른 내용 소개가 없었는데 이 차 발사 때는 김정은이 참관한 만큼 제원과 비행 코스, 일부 비행 장면 등이 공개됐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발사된 순항미사일은 서해상에서 약 한 시간 정도 비행해 칠백에서 팔백 킬로미터 정도 거리를 원형 항적을 그으며 비행했고, 이 차 발사된 미사일은 두 시간 넘게 비행하며 동해상의 가상의 목표로 설정한 섬에 명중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북한 노동신문은 일월 이십팔일 이 차 발사 소식을 전하면서 두 발의 미사일이 두 시간 삼 분 사십일 초, 두 시간 사 분 오 초를 비행해 목표에 정확히 명중했다고 밝히면서 이 미사일이 잠수함 발사 전략 순항 미사일, 즉 에스엘씨엠 순항 미사일이라고 소개하며 발사에 성공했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이 미사일은 지상 발사형 순항 미사일인 화살 일형이나 화살 이형과 달리 잠수함이라는 좁은 공간에서 발사하기 위해 이 미사일 길이가 다소 짧아졌고, 러시아의 칼리브르 미사일과 비슷한 부스터와 안정익이 식별됩니다. 아마도 잠수함 어뢰 발사관에서 운용하기 위해 직경은 오백삼십삼 밀리미터급, 길이는 오에서 육 미터 이내로 억제됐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북한은 이 미사일을 어디서 발사했는지 밝히지 않았는데 발사, 잠수함 발사 전략 순항 미사일이라는 표현이 있었던 것만큼 김군옥 영웅함에서 발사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잠수함에서 발사됐고 순항 미사일이 이 겉으로 보기에는 미국의 토마호크 미사일과 같은 북한판 토마호크 미사일이 만들어졌다는 주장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높이 날아서 문제인 북한의 순항미사일. 북한이 공개한 화살 삼 다시 삼십일 미사일 발사 데이터와 사진만 놓고 보면 잠수함에서 발사되고 두 시간 이상 장거리를 날아갈 수 있고 핵탄두도 탑재할 수 있다는 점에서 미국의 토마호크와 거의 같은 기술을 구현한 것이 아니냐라는 평가가 나올 만합니다. 그런데 화살 삼 다시 삼십일 미사일은 미국의 토마호크와 절대로 같은 반열에 오를 수 없다고요? 그러자 이리 국장은 그렇습니다.
일단 미국이 왜 토마호크와 같은 미사일을 만들어 사용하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걸프전 이후 뉴스 화면을 통해 많이 본 것처럼 미국은 개전 초 적진에 대량의 토마호크 미사일을 발사해 레이더나 방공진지를 초토화시킨 뒤 전투기를 출격시킵니다. 적의 레이더나 이 지대공 미사일이 토마호크 미사일에 꼼짝없이 당하는 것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왜 저 미사일은 스텔스 미사일도 아닌데 적들의 방공 무기가 저렇게 속절없이 당할까 하는 의문이 들었을 것입니다. 순항 미사일에서 순항은 순할 순자, 예, 순할 배자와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일정한 속도로 날아가는 미사일을 말하는데, 높이 솟구쳤다가 엄청난 속도로 내리꽂히는 탄도 미사일과 달리 순항 미사일의 비행 특성은 여객기와 같습니다. 비행 속도도 여객기와 비슷한 시속 육백에서 팔백 킬로미터 정도이고 그리 높이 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육안으로 보면 보입니다. 이번 노동신문에서도 김정은과 김주애 북한 지도부가 날아가는 화살 삼 다시 삼십일 미사일을 보면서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사진이 나옵니다. 잘 보이고 느리게 날아가는 이런 미사일이 적의 방공망을 극복하고 적 레이더 이 사이트나 방공 무기를 공격하는 데 사용될 수 있는 것은 초저공 비행 능력 덕분입니다. 토마호크 미사일은 지표면에서 삼십, 지표면에서 오십 미터 이하의 낮은 고도로 붙어서 나는데 상황에 따라 십오에서 이십 미터 정도 높이로 지면에 바싹 붙어서 날아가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러한 비행이 가능한 것은 바로 이 티이알컴, 즉 다시 말하면 지형 대저 항법, 좀 더 개량된 버전으로는 지형 대저 항법, 더 업그레이드된 기술입니다. 이런 기술이 적용됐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미국은 위성을 통해 전 세계 지형을 삼 차원 입체 데이터로 스캔한 뒤 국가영상지도국 엔지에이에서 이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형이라는 것은 도시, 건설, 풍화나 침식 같은 자연작용으로 계속 바뀌기 때문에 미국은 천문학적인 예산을 들여 지구 전체 지형을 계속해서 정찰하고 삼 차원 디지털 지도를 만드는데, 이런 지형 대저 항법, 이런 부분들을 다 미사일 이것들은 미사일을 발사하기 전 비행 예정 항로상의 모든 디지털 지형 정보를 입력한 뒤 미사일에 내장된 센서가 지상에 전파를 쏴서 돌아오는 반사파로 디지털 지도를 그리고 사전에 입력된 지형 정보와 대조하며 길을 찾아가는 방식입니다. 시속 육백에서 팔백 킬로미터라는 속도로 날더라도 비행 코스에 있는 모든 지형 정보를 다 알기 때문에 마치 눈으로 보고 요리저리 피하는 것처럼 지형 지물을 타고 넘듯 초저공 비행이 가능합니다. 이런 항법 기술을 미사일에 적용할 수 있는 국가는 전 세계에서 미국이 유일하며 처음 등장한 지 반세기가 넘은 토마호크 미사일이 아직도 위력적인 무기로 사용될 수 있는 것은 적의 레이더 사각지대 아래로 숨어들어와 타격하는 초저공 비행 기술 덕분입니다. 그런데 북한의 화살 시리즈들은 이번에 김정은이 손가락, 손가락으로 가리켰던 비행 장면만 보더라도 알 수 있지만 토마호크처럼 초저공 비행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과거 화살 시리즈도 수백 미터 위 고도를 비행해 육백 미터 상공에서 모의 기폭을 했고 지형 지물을 타고 넘는 초저공 비행은 구현한 바 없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해 미사일 센서부에 인공지능이 지형 지물을 인식하고 알아서 피해주는 그런 기술이 새로 나오면 모를까. 북한은 한미연합군의 대공방어 시스템을 파괴 시스템을 피할 수 있을 정도로 육상에서 저공 비행이 가능한 순항 미사일을 만들 수 없습니다. 한마디로 북한이 이번에 공개한 또 성공했다고 주장하는 불화살, 이 모두, 모두 다 거짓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즉 이번 북한의 화살 일 희형이나 불화살 삼 다시 삼십일 이런 미사일들은 모양만 미국의 토마호크를 흉내냈을 뿐 토마호크 미사일의 발끝에도 따라오지 못하는 아류작에 불과하며, 불과하며 거짓, 거짓말, 북한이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조기 경보기만, 조기 경, 경보기만 제대로 있어도 북 순항미사일 무력화의 초간단 해법. 북한의 화살 시리즈 순항미사일들이 한미연합군의 대공 방어 시스템을 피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지적을 했는데, 그렇다면 북한은 왜 굳이 막대한 예산을 들여 이런 순항미사일들을 여러 종 개발하고 또 배치까지 하고 있는 것인가요? 이일우 국장.
최근 홍해와 아덴만 일대에서 미국과 영국이 후티 반군의 대함 미사일을 상대로 벌이는 교전을 보면 전 세계를 대상으로 위성과 조기 경보기를 깔아놓고 적들을 내려다보는 미국을 상대로 저속 순항 미사일을 쏘는 것은 별 효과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토마호크 미사일은 분, 토마호크 미사일은 분명 미국이 아닌 적들에게는 상당히 위협적인 무기이지만 레이더가 지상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도 대량으로 떠있는 미국에게는 그다지 위협이 될 만한 무기가 아닙니다. 문제는 한반도의 미군의 이러한 능력이 상시적으로 제공되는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현재 한국군은 넉 대의 이 칠삼칠 피스아이 조기 경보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조기 경보기는 미국과 나토도 이 세븐 웨지테일이라는 명칭으로 대량 도입을 예정하고 있을 정도로 선진적인 기술이 적용된 고성능 모델이지만 단 한 대만으로도 한반도 전역을 감시할 수 있을 정도로 우수한 기종이지만 한국군에 도입된 수량이 워낙 적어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띄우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당장 옆 나라 일본만 보더라도 조기 경보기, 조기 경보기가 열일곱 대에 달할 정도로 바글바글하지만 한국은 이 넉 대의 피스아이로 초계, 훈련, 정비, 휴식을 돌리기 때문에 낮에만 띄워놓고 밤에는 띄울 역량이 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북한이, 바, 북한이 이 밤에 순항미사일을 발사할 경우 한국은 꼼짝없이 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 언론 매체 인터뷰와 기고를 통해 수년간 경고해왔지만 북한은 이러한 순항미사일, 탄도미사일, 드론, 방사포 등 비행 특성이 각기 다른 발사체들을 동시에 투발하는 방식으로 한미연합 방공 시스템에 과부하를 거는 하이브리드 타격 전략을 수립하고 그 전략들을 구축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순항 미사일은 일단 탐지되면 요격되기는 쉽지만 그 하나하나가 방공망에 부하를 걸기에는 충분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한국은 야간 초계 능력 확보를 위해 피스아이 조기 경보기 두 대를 더 도입할 계획이지만 아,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마침 미 공군과 나토에서 공동 구매를 추진 중이니 이 기회에 최소 넉 대 이상의 피스아이를 더 구매해 이십사 시간 상시 초계가 가능하도록 하고 북한의 하이, 하이브리드 타격전에 대비해 저고도 방공 자산도 보강해야 합니다.
북한의 핵 잠수함 주장은 허풍 중에 허풍. 북한의 미사일도 미사일이지만 가장 걱정되는 것은 이번 미사일 발사 보도에서 언급된 북한의 핵 동력 잠수함 사업에 대한 내용입니다. 노동신문에서는 김정은이 이번 현지 지도를 통해 핵 잠수함 건조 사업에 대해 구체적인 지침을 주었다고 보도됐는데, 북한의 핵 잠수함 정말 가능한 겁니까? 이일우 국장. 북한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 김군옥 영웅함을 진수할 때부터 핵 잠수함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띄우기 시작했습니다. 김정은은 김군옥 영웅함 진수식에서 핵 추진 잠수함이라고 분명히 언급하며 원자력을 동력으로 하는 신형 잠수함을 개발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는 허풍, 거짓말입니다. 김군옥 영웅함 진수 당시 방송에서 이 잠수함이 얼마나 문제가 많은 잠수함인지 지적한 바 있는데, 북한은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둘째 치고 잠수함을 건조하기 위한 고장력 강판을 자체 생산할 기술, 인프라가 전혀 없습니다. 중국과 러시아에서 고, 고장난 이, 어, 중국과 러시아에서 고강력 강판을 구해올 수는 있겠지만 그러한 강판을 가공해 잠수함 선체로 만드는 것은 또 별개의 기술입니다. 한국 해군 원자력 잠수함 타당성 검토 연구 보고서를 작성했던 연구원으로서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데, 북한은 잠수함 동력원으로 쓸 수 있는 원자로를 만들 기술과 인프라가 전혀 없습니다. 최근에 영변 원자력 단지에 전기 출력 삼십 메가와트급 경수로를 만들, 만들기는 했지만 잠수함 동력원으로 쓸 수 있는 수준이 되려면 적어도 육십 메가와트 이상의 전기 출력을 낼 수 있어야 합니다. 또 잠수함용 원자로는 육상용 원자로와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육상용 원자로는 고정된 원자로에서 운전되지만 잠수함용 원자로는, 원자로는 물속이라는 삼 차원 공간에서 이리 뒤집히고 저리 뒤집히는 환경 속에서도 안정적인 운전이 가능해야 할 뿐더러 크기도 작고 완전히 폐쇄형으로 제작되어야 합니다. 러시아가 퇴역 핵 잠수함을 제공하지 않는 이상 북한 김정은 정권이 자체 능력으로 원자력 추진함을 건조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만들더라도 떠다니는 체르노빌. 김정은이 계속 핵 잠수함 이야기를 하는 것은 순전히 정치적인 프로파간다에 불과합니다. 라고 김정은의 사기극을 박살을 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